You heard it's my time. You see my people keep dying, and they say, hey, do you do?
준규야, 너 약간 매가리가 없어. 힘이 되게 없어 보여. 자, 제대로 해봐. One, 에. 다시 one, 등, 그응, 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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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둘. 준규는 처음에 들어갈 때 동작을 좀 정확히 해야 될 것 같은데? 와, 이렇게 구부러져 몸이 지금. 득, 딱, 딱, 크, 크, 봐, 다시. 준규야, 너 이렇게 계속 몸이 이렇게 구부러진다니까? 할 때마다. 쭉 펴. One, 하나, 뜨등, 아, 아. 아, 좀 이것 좀 하지 마. 구부리는 거 좀 펴. 너 이거 하는 순간 끝이야. 수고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도 수고했어요, 형.
좋은데? 믹스나인이 끝나고 이제 제가 자신감이 많이 떨어졌었거든요. 그래서
너 그리고 항상 노래할 때 저기 바닥 보고 노래하는 거 너 아니? 준규는 뭐라고 했지 지난달에 내가?
자신감이 많이 부족하다.
너 늘 하던 얘기 같아. 너 지금 YG 온 지 4년 됐잖아, 4년. 4년 됐는데 왜 자신감이 없어? 나도 같은 소리 하던 내가 좀 약간 지겹다, 야. 어?
연습 생활하는 게 너무 힘들었죠?
네. 뭔가 사람들한테 티내길 좀 무서웠던 것 같아요.
지금 발이 여기가 있으면 힘들지 않냐? 저가? 그냥 앞에 이렇게 놓으면 안
연습생에서 탈락을
않아요.
왜
턱 이렇게 밑으로 내리는 버릇 하지 마. 턱 접혀, 새턱 나와, 새턱. 너한테 하지 말라고 했던 그 표정 버릇이 뭐지?
턱을 뒤로 빼는.
맞아. 고치려는 노력은 보이지만 계속 그게 묻어있어.
いっぱい食べてね。
うん。
うん。
ああ、もう。
独自にお茶飲まんで。
親子やもん。
明日帰ってもこに
うん。
ハルトさ。
うん。
なんかがあった時はいつもほらママのミートソース食べよったけん。今日もいっぱい食べて。
はい。
うん。うん。からいっぱい食べて。はい。冷えとるかな。
冷えと。
うん。
美味しい？
うん。
いつも言うけど、もう俺だけは応援するしかないけんが。
うん。
うん。
あると。頑張ってね。もう応援してます。本当応援しよるよ。
うん。
うん。
頑張ります。
うん。大丈夫。
うん。
너는 MSG가 너무 많어. 부분 부분 모션이 먼저 나와, 랩보다.
네.
그러니까 랩을 안 듣게 되고 자꾸 모션에 신경이 쓰여. 너무 짜. 구수한 맛이 났으면 좋겠어.
네.
고쳐야지.
네.
안 고치면 네가 5명 못 들어와. 너희 A조에서 진짜 너희 한 명도 못 들어올 수 있어. 내가 지금 오늘 얘기하는데 너희 정말 긴장해야 돼. <laughs> 현석아, 얘 too much 리액션 안 하잖아.
네.
어깨에 힘 다 풀고 있잖아. 아니, 배움에 있어서는 나이가 필요가 없어. 잘하는 거 있으면 무조건 따라잡으려고 생각하고 배워야 돼. 근데 준혁이가 랩을 너희도 알다시피 굉장히 잘해. 오늘 즉흥적으로 너도 앞에 세워놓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기대했던 것만큼 잘 너를 놀리면서 다 랩을 했단 말이야.
화났어요. 엄청 화났어요, 진짜.
창피하지?
창피합니다.
내가 너라면 난 진짜, 난 너무 창피할 것 같아. 응? 좋은 자극제가 될 거라고 생각해요. 수고했어.
Dancing in the dark with you between my arms.
되게 애매하다. 예, 끼를 부려야 돼.
Cause all of me loves all of you.
야, 너 오늘 노래에 대해서 평가해봐. 네 노래에 대해서.
음정이 많이 불안하고.
야, 그거 알아?
네, 알고 있습니다.
이 자작곡이 내가 듣기에 그렇게 트렌디한 음악의 트랙이 아니었었고, 네. 되게 오히려 예담이가 이렇게 평범해졌지?
뭐야 이게? 딱 보는데 진짜 기분 나쁘고 화가 나는데
정말 딱 현실.
나
팔려요.
완전 막 화날라 그래. 우리가 저렇게 낮은 데 있을 애들이 아닌데 화도 나고 팔리고 억울하고. 진짜 생애 최고로 우울한 날이다.